여러분은 지금 미국 주식 투자의 길잡이, 편안하게 듣고 제대로 투자하는 미국 주식 투자 전문 방송 스탁 유에스에이 데일리 브리핑 이 부를 듣고 계십니다. 저희 스탁 유에스에이 데일리 브리핑 방송은 젊은 신문, 앞서가는 신문 뉴욕일보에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이 부에서는 요일별로 다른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햄버거냐 피자냐, 미국의 생활, 문화, 생활 시간인데 햄버거냐 피자냐 얘기를 한번 투자라는 것과 결속시켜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 무슨 햄버거와 피자가 투자와 상관이 있느냐, 이런 생각하실 분들 많을 텐데요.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국 주식에 대한 이해가 밑바닥부터 안 돼 있는 분들입니다. 그 차이를 알고 있어야지 미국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가 눈에 들어오는, 어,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자, 그거 지금부터 도미노 피자에 대한 얘기를 아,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도미노 피자 요 얘기는 제가, 아, 이천십육 년도에 도미노 피자를 백육십 불대 그때, 어, 주봉으로 장대 양봉 나올 때 그때 추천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럼 햄버거와 피자, 정크푸드냐 아니면, 어, healthy한 푸드냐, 요런 어떤 그 중요한 게 있다 그랬죠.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거 뭐냐? 그럼 실질적으로 기업의 매출이라는 거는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느냐, 그걸 우리가 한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 도미노 피자에 대한, 아, 맥도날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도날드부터 우리가 보게 되면은 어떤 상황이냐면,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자체가 계속 줄어듭니다. 매출액 자체가. 왜 그런 식으로 줄어드냐면, 이게 이천십사 년도에 이백칠십사억 불이었는데 계속 줄어들어요. 이천십칠 년도에 이백이십팔억 불까지 줄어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전체적으로 햄버거 산업에 대한 뭐 버거킹도 있고 뭐 웬디스도 있고 뭐도 있고, 그리고, 어, 지역별로 프라이빗한 그런 브랜드들의 오가닉 제품, 고퀄리티 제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햄버거에 대한 것들은 매출 자체가 기존 업체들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뭐 매출 줄어드니까 순이익 줄어드는 거는 뭐 당연한 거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도미노 피자라면은 그럼 어떻게 됐겠냐? 도미노 피자는 뭐 외식 산업이 전체적으로 줄어드는데 얘네라고 볼 수 있겠냐? 아니에요. 오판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십구억 불 하던 매출액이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 이십칠억 불로 엄청나게 성장을 합니다. 어, 이천팔 년도 십이월 십구일, 이천팔 년도 마지막 거래일에 기준, 어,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아마존닷컴이 얼마 올랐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른한 배 올랐습니다. 서른한 배. 서른한 배. 지금 천칠백팔십일 불인데 서른한 배 올랐어요. 자, 그러면 가장 많이 올랐다고 우리가 생각하는 게 뭐예요? 넷플릭스죠. 넷플릭스. 사 불 이십칠 센트였는데 지금 삼백삼십칠 불. 자그마치 칠십팔 배. 최고가 찍을 때 백 배까지 올랐습니다. 거의 백 배 가까이. 팔, 구십 배 오른 거죠. 자, 이렇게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도미노 피자 얼마나 올랐을 것 같아요? 도미노 피자. 아이, 그거 뭐 이러시죠? 아니에요. 도미노 피자가 있잖아요. 아마존닷컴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 당시에 오 불 이 센트 했는데 현재가가 이백육십이 불. 자그마치 오십일 배가 오릅니다. 아마존닷컴보다 오십 퍼센트가 더 올라요. 내일은 미국 투자 이야기, 인덱스 펀드에 대한 얘기를 해드립니다. 어, 지금 만 불 넣어놓고 앞으로 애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에는, 어, 그게 한 이억 가까이 되는 그런 게 어떻게 되느냐, 예, 그 구조, 그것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공하시는 그날까지 항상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 파트너 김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